거실에 TV와 소파 및 스네트 에어컨 등이 들어가 있는 모습이 보입니다. 큰 방에 더블 침대와 장롱 및 화장대 등이 충분히 들어갑니다. 중간 방에도 침대와 책상 및 옷장 등이 충분히 들어가니 확인해 보셔도 됩니다. 작은 방에도 침대와 옷장 등이 들어가는데 책상은 확인해 보셔야 됩니다. 거실에 위치한 메인 욕실이 넓고 깨끗하며 욕실의 전체 모습입니다. 주방이 깨끗하며 식탁과 냉장고 2대 등이 들어가고도 좁지가 않습니다. 이번엔 주방의 모습을 또 다른 각도에서 촬영하여 잘 보이게 올려놓았습니다. 주방의 모습을 또 다른 각도에서도 잘 보이게 촬영하여 올려놓아 봤습니다. 통베란다의 모습 중에서 반쪽을 나눠서 이쁘게 올려놓아 봤습니다. 이번엔 통베란다의 나머지 반대쪽의 모습을 촬영하여 올려놓았습니다. 이번엔 베란다 겸 보일러실의 모습이 잘 보이도록 촬영하여 올려놓았습니다. 거실의 안쪽에서 창가 쪽으로 비스듬히 각을 잡아서 올려놓아 봤습니다.